오.
나도 집에 고고.
안녕. 나라 도아 엄마예요. 오늘은 레이저 제트 때문에 직접 출연하게 되었어요. 오늘 처음 타봤는데 생각보다 쉬워요. 아무래도 바퀴가 양 옆에 두 개 달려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럼 한번 타볼게요.
예. 아버지. 오.
밀면서 바퀴에 불도 들어와요. 예쁘죠?
오, 진짜 예쁘다.
<laughs> 멘트 까는 거야? 밀면서.
와.
지금 나라는 힐리스를 타고 있고요. 저는 레이저 제트를 타고 있어요.
레이저 제트.
오늘 처음 타봤는데 전 이렇게 바퀴 달린 거 다 무서워하기도 하고 못 타거든요. 근데 확실히 바퀴가 양 옆에 있어서 처음인데 그냥 바로 탈 수 있는 그 정도예요.
고소공포증.
음, 누구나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저도 타니까. <laughs> 저도 한 번에 타는데 다른 친구들은 그냥 다 한 번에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말려. 힐리스가 꽤 늘었습니다. 힐리스가 꽤 늘었습니다. 띵, 띵, 띵. 잘 탄다. 엄마 엄청 잘 타죠? 엄마가 타는 건 레이저 제트예요. 레이저 제트.
한번 타볼게요.
네.
밀면서 가면 돼요. 밀면서.
밀면서 힐리스처럼 이렇게 밀면서 가면 돼요.
밀면서. 어, 그냥 밀면서 이렇게 발을 약간 띄어서.
발을 약간 띄어서.
이렇게. 이렇게.
발을 약간 띄어.
그냥 걷다가 발을 들면 돼요. 살짝. 그러니까 걷다가 발을. 걷다가 발을 들면, 발을 들면 얘가 앞으로 나가요. 속력은 날 수가 없어. 무서워.
속력나.
그냥 이 정도. <laughs> 엄마 따라간다. 그래도 나 잘 타지? 나이가 있는데. 어떤 댓글에 어떤 친구가 삼백육십 도 도는 거 연습을 한다는 거야. 나란 이렇게 돌아. <laughs> 나란 삼백육십 도 도전. <laughs> 다시 삼백육십 도 도전. 우린 이렇게 연습하자. <laughs> 천천히 가야 돼. 엄마 못하니까. 시작. <laughs> 오. 엄마 가잖아. 엄마 잘 타지?
모르겠다.
한번 뿌리면 못타. 어, 힘들어. 안녕. 오늘 힐리스랑 레이저 제트랑 같이 타봤는데 어, 생각보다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나라 어땠어?
어, 엄마 오늘 잘 타서 다음에 경주해봐.
좋았어. 다음에는 힐리스랑 레이저 제트랑 경기 한번 해볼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아, 그리고 여기 저희가 이거 찍어서 올리고 여기 장소 어디냐고 많은 친구들이 물어봤는데 여기 어디죠?
롯데몰.
은평 롯데몰이에요. 요번에 새로 생긴 은평 롯데몰인데 어, 규모가 엄청 크기 때문에 힐리스 타기 좋고요.
엄청 커.
바닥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움푹 파인 곳 없이 매끄럽게 잘 빠졌기 때문에 음, 여기서 힐리스 타기 좋아요.
미끌미끌. 엄청 얇잖아. 그래가지고 안 걸려.
그래서 집에서 그렇게 가까운 편은 아닌데 먼 것도 아니고 음, 적당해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종종 와서 나라 힐리스 연습을 하고 있어요. 레이저 제트를 타다가 오늘도 엄마는 커피를 마시고 있어요. 커피 안 마시면 엄마 죽어요. 엄마는 카페인빨로 엄마 이길 수 있어요?
Yes, sir.
엄마도 장난 아닌데?
엄마가 나보다 길게는 못하잖아.
<laughs> 연습하면 탈 수 있을까?
엄마 저쪽에서 저 지도까지 한 여섯 번은 넘어야 갈 수 있잖아. 난 다섯 번에 갈 수 있어. 엄마는 완전 초보잖아.
<laughs> 엄마를 무시하는 발언인가요? 엄마 연습합니다.
네. 나도 연습 잘해.